안녕하세요. 유난히 뜨거웠던 더위가 사라지고 시원한 가을바람이 반가운 구월입니다. 이번 달은 추석 연휴가 길어서 유독 한 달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구월의 첫 번째 월간 뉴스는 추석맞이 응답하라 한가위입니다.
자립지원팀에서는 구월 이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한가위에 무엇을 하고 싶나요? 라는 질문에 성실히 응답해주신 이용자를 선정하여 엘지 이노텍에서 후원한 추석 선물 세트를 지원하였습니다.
이번 설문은 온라인을 통해 응답이 가능했는데 작성이 어려우신 분은 담당자가 전화 통화 및 사무실에 방문하여 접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한가위에 하고 싶으신 일들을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하게 작성해 주셨는데 모든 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 주셨길 바라봅니다.
다음 소식은 환경사랑활동 프리사이클링입니다.
기획운영지원팀에서는 환경사랑활동의 일환으로 프리사이클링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프리사이클링은 물건을 구매하기 전부터 환경을 미리 생각해서 과도한 포장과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는 활동입니다.
오십 명의 이용자분들이 이번 캠페인에 참여하여 텀블러와 장바구니 사용 등 환경사랑을 실천하는 인증샷을 남겨주셨는데 이번 행사를 통해서 강서뇌성마비복지관 모든 가족분들이 환경을 지키기 위한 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동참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경사랑활동 후기는 복지관 홈페이지 프로그램 소식 게시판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 소식은 소담소담 가을 소풍입니다.
가족지원팀에서는 구월 이십오일 수요일 뇌성마비장애 아동청소년 열 명과 함께 주주랜드와 로봇 박물관으로 가을 소풍을 다녀왔습니다.
동물원에서 먹이 체험도 하고 신나는 로봇 댄스도 보고 좋은 추억을 만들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번 소풍은 참여자들과 봉사자가 일 대일로 매칭되어서 소풍 일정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서남병원 건강강좌입니다.
자립지원팀에서는 서남병원과 연계하여 구월 이십칠일 금요일 복지관 강당에서 재가장애인의 건강증진을 위한 찾아가는 감염병 예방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날은 서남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황정아 간호사님이 교육을 해주셨는데 감염병 예방뿐만 아니라 건강을 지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핵심이 위생관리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서남병원과의 건강강좌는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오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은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축구팀 강화훈련입니다.
오는 시월 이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경상남도에서 진행하는 제사십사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에 저희 복지관 축구선수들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대회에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 구월부터 매주 토요일 강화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해 파리 올림픽의 열기가 전국 장애인 체전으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아쉽게 팔 강에서 탈락했는데 올해는 작년보다 더 좋은 성적이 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어느덧 모든 소식을 전해드렸네요. 이것으로 구월의 월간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많이 쌀쌀해졌는데 복지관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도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시월에는 더욱 유익하고 즐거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